스익, 홍련, 큰 애기, 우량아, 작은 애기, 둘 다 애기. 두 대가 <laughs> 팀이 누군가 엄청 다 부숴놔야, 그래야 이제 역할을 합니다. 유치원 갈 준비를 하는 거지 이제. 그래서 승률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나오는 재능 있는 팀이랑 같이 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스페이스 익스플로러를 쓸 수 있는 거예요, 님들. 자, 두두두각을 한번 잡아야 되는데 지금 쏠게요. 우리 팀 일, 이, 삼가 다 잡혀 있어가지고, 예, 이런 식으로 쏴서 상대를 못 가게 해주는 겁니다. 못 가게 해주면 이제 우리 팀이 알아서 해줘야죠. 한번 못 가게 했으니까. 그리고 팀을 빨아요. 팀 빨아서 황금 부스터 넣어줬고요. 히드라 분이 빠바박 쐈거든요. 지금 자폭이 터지는지 안 터지는지 좀 봐야 돼요. 앞에서 지금 일정 확률이 한번 터졌습니다. 어디서? 미사일에서. 일반 미사일과 일반 물파리에서 이런 확률이 터지거든요. 근데 문제점은 지금 골든 페가수스가 일 등을 버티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홍련이가 일 등으로 가서 템을 막 먹으면서 지뢰를 깔고 막 그래야 되는데 그 역할을 지금 못하고 있거든요. 홍련이 지금 팔 등에 있는 부분. 상대 한 명 기절시켰고 두 명 기절인데 아마도 여기는 이동할 수 있는 기절이라서 되게 좋은 기절은 아니었다고 봅니다. 아이고, 전기물파리를 다같이 맞으면서 아예 올라오질 못하고 있는 부분. 우리 팀 천사를 들고 있거든요. 홍련이가 천사를 들고 있어요. 홍련. 번개 한번 지름길 존에서 주시면은 몇 명은 낙오될 겁니다. 낙오되면은 그걸 이용해서 택시 공격도 넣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완승각도 한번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두두두두두. 하지만 상대는 황금 쉴드가 있었습니다. 팀원들이 일, 이 등이 앞에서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황금 번개 나왔고요. 드디어 일정률이 좀 터졌어요. 드디어. 그럼 어디서 쓸 거냐? 공중에서 떨어뜨리는 용도로 쓸 겁니다. 점프대를 타고 올라가려는 상대를 떨어뜨려서 딜로스를 아주 굉장히 많이 넣어줬어요. 딜로스. 우주대기 해주고 사이렌 치고 달려가고 있는 상대 홍련. 쉴드가 없으니까 바로 기절시켜주고요. 아, 그 전에 전기물파리로 상대를 띄워내주셨네요. 우리 팀이. 바리게이트를 일부러 먹겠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자폭도 터져줘가지고 제가 또, 또 이런저런 걸 얻어냈어요. 이거는 좀 확실하게 써야 될 것 같아. 이 두두두두는. 그치? 지금 약간 <laughs> 오! 비용 터지고요. 우리 홍련이 쉴드 켜져 있나요? 일부러 지뢰를 밟으러 가겠습니다. 홍련이의 쉴드를 넣어주기 위해서 일부러. 거기다 천사 넣어주면은 예, 우리 팀이 아주 잘 해주시겠죠. 자, 이거 팀 호흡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런 팀에서는 이제 스익이 써도 된다는 거예요, 님들. 이런 팀에선.
것 같아. 상대 히드라 둘이어서 골패도 둘이고 일 등 파리 꼭 들고 있어야겠다. 팀 빨았어요. 팀 빨았습니다. 자, 지뢰 쓰면서 빨간색 쉴드. 와우! 히드라를 진짜 역으로 개잘 이용했다. 내가 히드라 일부러 악마 주고 해서가 우리 팀 홍련 죽었을 때 올리려는 역전의 발판을 스이기가 만들었습니다. 이건 진짜 히드라를 잘 이용한 거죠. 두두두. 거기서 이제 뭐 닥파를 공격수로, 뭐 닥파를 러너로, 러너의 능력을 보고 싶다, 막 그렇게 그렇게 신청을 하는 거지. 아니면은 공격수 팀, 러너 팀, 공격수 한 시간, 러너 한 시간, 뭐 이런 식으로. 뽀뽀. <laughs> 뽀뽀 어떤데? 두루룽. 어, 선생님, 나 하나 막았잖아요. 이거 판정 왜 이래? 속상하게 하네. 속상하게. 디즈니 날 빨아. 날 빨아줘요. 여기 앞에 괜찮아. 진짜 나 빨고 올라와. 진짜 괜찮으니까 나 빨아. 어, 우리 홍련 죽는다. 나 도와주러 갈게. 두루룽. 두루룽. 다 기절시켜놨어. 우리 애기, 애기 키우려고 진짜 노력 이빠이 했어. 이빠이 노력 했다 데스네. 내가 대신 맞아주겠다. 두두두 대기 중. 상대는 저거밖에 없네요. 기다렸다가, 예, 기다렸다가 오르막길에서 샷! 하지만 상대 천사인데요? 레전드, 레전드 천사인데? 디즈니 빨고 올라가자고. 위대한 사자탈은 능력이 없지만 그래도 빨아야 하지 않겠어? 디즈니 날 빨아. 그렇지, 잘 빠네. 바로 천사 한번 더 뽑아주시고. 좋은데요? 도르르릉. 팀에 로보 팬더를 잘하는 사람이 있다. 없었죠? 대신에 위대한 사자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골든 페가수스가 미니 골렘 펫을 없었죠? 없었습니다. 일 등 견제를 잘해주는 팀이다. 있었죠? 그쵸? 승률 칠, 팔십은 찍어볼 수 있는 재능이 있다. 재능이 있었죠? 결국에 이거 하나, 둘, 세 개만 이 세 조건을 통해서 스익이는 쓸만했습니다. 이러면 스익 사세요, 진짜로. 이러면 이러면 괜찮죠, 그죠? 그게 아니면 계속 부서집니다. 왜냐면 내가 보여준 것처럼 이 아래, 이 아래 다 졌거든. 님들 이거 보시면은 이거 아래에 내가 스익 그만 타고 홍련 좀 보여주세요 해서 홍련 탔었는데 이 아래 진짜 다 졌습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진 이유, 다 이 조건이 성립이 돼야 됩니다. 이 조건.
이 조건이 들어가야 되고, 이거 보니까 러너가 잘해야 되네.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러너가 있어야 쓰이기가 쓸만할 듯. 팀에 러너가 없다면 절대 사면 안 됨. 그런 카트임. 맞아, 순위 유지. 아, 그런, 그러니까 순위 유지가 너무 중요해. 오 번 순위 유지. 이유는 단 하나예요. 일. 히드라. 아, 두 개다. 이. 바리게이트. 그렇잖아. 이 두 개의 쇼부를 봐야 돼, 쓰이기는. 근데 이게 이해를 할 수 있는 경지에 다른 사람들만 쉽게 하는 거예요. 이해를 못하는 부분들은 경험이 부족해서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말들이 다 헛소리 같고 말만 맞네 그러면서 지면서 팀 탓하네 라고 느껴지는 게 더 커요. 근데 그렇게 안 느껴지시는 분들이 이제 고수인 거지. 그런, 그렇게 안 느끼는 분들이, 그런 분들이 고수인 거고. 우리 팀이 지금 어디 계시는 거야? 어, 잠깐만요. 우리 그, 그 내가 누굴 빨아야 되지? 로우 팬더를 빨아야 되잖아. 팬더님이 삼 등에 계시거든? 전 이제 일단 미니맵을 보고 있습니다. 어? 이 바리게이트는 못 참잖아요. 그쵸? 두두두두두. 네, 기절시켜서 황금자석 사 인 공격 지려버렸습니다. 쿠키님이 지금 이 등에 계시고요. 이 등을 오지게 빨면은 당연히 백미사일 같은 거 해주시겠죠? 하지만 당연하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네, 많아요. 백미는 이제 제 영상 보시면 아주 편하게, 그냥 갓 태어난 두 살, 세 살짜리 아이도 백미사일 사용할 수 있게끔 영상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보시면은 참으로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많은 도움이. 아, 진짜로 게임 몇 판 안 해보신 분들이 백미사일 영상만 보고 바로 따라하는 거 보고 놀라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님들. 제가 어, 뒤에, 뒤에 한번 빨아달라고 하시네요. 템이 없으니까 불안하다고 빨리 좀 빨아달라고 팬더님이 엉덩이 비비고 계십니다. 날 빨아라. 그쵸? 그럼 우리 팬더님은 가시면 당연히 안 돼요. 당연히 가면 안 됩니다. 근데 가세요. 가세요라. 가도 됩니다. <laughs> 가도 돼요. <laughs> 사실 그 미사일 들고 뭐 백미도 쓸 줄 모르고 그러시면은 그냥 기다리는 것도 방법이에요. 우리 팀 순위표 봐서 일, 이, 삼 등이 우리 팀이잖아? 그럼 본인이 좀 기다려. 기다려가지고 상대 막 해주면 아주 좋지. 기다려가지고. 저는 오랜만에 타이어 좀 뽑아볼까요? 타이어 한번 더 뽑아보고 싶네요. 뿌뿌. 또 바리게이트 조심해주면서 마지막은 오른쪽 주행으로 쇼부를 볼 겁니다. 우주 우주 네, 우주 쇼부. 지지.
난나라 난나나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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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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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본.